여러분 안녕하세요, 쿨엔조이입니다. 오랜 시간 책상에 앉아 작업이나 게임을 하는 분들이라면 이 허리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 올바른 자세를 유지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라면 의자와 이 데스크가 이 내 몸에 맞는 높이에 맞춰져야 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의자는 뭐 보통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지만 이 보통 데스크는 그러지 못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이제 그러다 보면 이 모션 데스크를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전동식은 편리하기는 하지만 이 별도의 전원이 필요하다는 점과 비교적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수동 모션 데스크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리에게 모니터 arm으로 익숙한 카멜의 가구 브랜드 핏쳐 M1 PLUS 수동 모션 데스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핏쳐 M1 PLUS 수동 모션 데스크의 특징 중 하나는 주문할 때 내가 원하는 크기, 내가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색상은 이 상판 같은 경우 화이트, 오크, 블랙 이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요. 이 하단 프레임은 블랙과 화이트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상판의 색상과 두 가지 프레임 색상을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상판의 크기는 1200mm, 1400mm, 1600mm 이 세 가지 옵션이 있어서 내가 사용할 공간에 따라 손쉽게 선택할 수 있고요. 25mm의 두꺼운 상판 두께를 가지고 있어 좀 무거운 여러 가지 물품을 올려도 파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 오늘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화이트색 상판과 화이트 프레임 그리고 1200mm의 크기를 가진 제품을 기준으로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자, 1200mm 제품 기준으로 가로 1200mm, 세로 750mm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 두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5mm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 상당히 튼튼한 구조를 보여줘요. 특히 후면에는 약 35mm 깊이의 홈이 있는데 이 홈에 모니터 arm을 설치하더라도 이 데스크를 벽에 딱 붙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특징이고요. 각 모서리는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 부딪혔을 때 큰 부상을 방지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판 각 모서리 끝부분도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약간 날카롭게 처리가 되어 있는 경우, 오래 사용할 경우 뭐 이렇게 팔 안쪽이 쓸리거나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럴 염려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이 모션 데스크인 만큼 높이 조절 가능하고요. 자, 높이는 최소 665mm에서 최대 1100mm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어린 아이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내 자신에게 맞는 높이를 직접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높이 조절은 수동 핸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핸들은 사용하지 않을 때 수납이 가능해서 상당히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프레임 하단에는 나사 방식 수평 조절 글라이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바닥이 고르지 않아도 흔들림 없이 쉽게 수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핏쳐의 M1 PLUS 수동 모션 데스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뭐 다양한 색상과 다양한 크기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과 정말 튼튼한 내구성, 그리고 편리하면서 세밀한 높이 조절 기능이 있고 수동 방식이라 전기식 모션 데스크보다는 뭐 부담이 적은 가격대라는 점에서 자, 핏쳐 M1 PLUS 수동 모션 데스크는 학생, 뭐 직장인, 그리고 뭐 여러 작업을 하는 크리에이터들 같이 정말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모션 데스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이 핏쳐 M1 PLUS 수동 모션 데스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지금까지 쿨엔조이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